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젊어지는 음악극 젊음의 강사 이혜윤입니다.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시점, 오늘 날씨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빨래하기 좋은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뮤지컬 빨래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뮤지컬 빨래는 소극장 뮤지컬임에도 불구하고 대형 뮤지컬 못지않게 볼거리가 있어요. 바로 비 오는 날이면 이 넘버 때문인데요. 소극장 뮤지컬은 무대가 작고 큰 세트나 장치를 사용하지 않죠. 이럴 때 우리가 약속을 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무대에서 자, 지금 여기에 비가 오는 중인 거야 라고 하면 무대에서는 비가 내리는 게 되는 것이고, 자, 지금 나는 버스 안에 있는 거야 하면 그 무대는 버스 안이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배우의 연기와 액팅, 제스처를 통해서 그 무대 위의 상황을 설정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 비가 내리지 않고 실제로 버스가 등장하지 않아도 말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런 것을 잘 활용한 것이 이 넘버 비 오는 날이면입니다. 운전 핸들 하나 가지고 있을 뿐인데 버스를 운전하는 중이 되고 우산 하나 썼을 뿐인데 비가 내리는 중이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극장 뮤지컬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 무대가 꽉 찬 것처럼 느껴진답니다. 자, 버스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흔들흔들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사람들은 각자의 목적지에 도착하면 또 각자의 서로 다른 우산을 들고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자신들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비 오는 날이면입니다. 자, 그러면 감상해 보실까요?
잠시만요!
서울살이 30년 버스 안내양으로 시작한 서울살이 구박 서른 멸시도 받았지만 내가 오라이 하면 출발하는 버스가 좋았지. 남편이 죽고 시작한 마을 버스 매일 아침 순대속처럼 미어 터져. 비 오는 날이면 좁은 비탈길 오르내리는 일 두렵지만 12시간씩 운전대를 붙잡고 술 취한 손님의 삿대질에도 운전대를 꼭 붙들어. 운전대는 내 밥줄 내 삶. 오라이.
서울살이 2년. 바쁜 게 좋아 서울에서 시작한 직장생활. 아는 사람 하나 없이 혼자 사는 기분은 홀가분했지만 아파도 약한 봉지 사주는 이 없고 무슨 일 생겨도 연락할 사람 하나 없고 비 오는 날이면 죽었다 깨어나도 회사 가기 싫어. 어금니 꽉 깨물고 버티자 속으로 외치지. 다음 달 카드값 장난하냐? 장난이 아니야. 서울살이 5년 다섯 번째 공장 받은 월급보다 더 쌓인 밀린 월급. 비 오는 날이면 가족 생각에 온 맘이 저리고 비 오는 날이면 온몸이 쑤셔와요. 친구는 아파서 누워있고 병원 갈 돈 없어. 빗물 대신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면 좋겠습니다. 나를 무시하고 속이는 사람들, 피하는 사람들 많지만 나는 떠나지 못해요. 돈을 벌어 꿈을 이루겠다는 턱없는 희망 때문입니다. 턱없는 희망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무작정 서울로 상경하던 시대 이후 명절이면 전국민 대이동의 풍경을 만들어낸 서울. 몰려든 사람들로 콩나물 시루처럼 복작거리는 이곳을 참아내는 그 이유.
부질없는 희망 때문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흔들리는 내 꿈을 쫓아가 보지만 남는 건 허탈한 마음뿐.
돌아보면 누구 하나 서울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까? 서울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떠돌이인 시대가 아닐까요?
누가 안쓰러운 우리 삶을 위로해 줄까요? 누가 서글픈 우리 삶을 위로해 줄까요?
돌아보면 누구 하나 서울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까? 서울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떠돌이인 시대가 아닐까요?
누가 안쓰러운 우리 삶을 위로해 줄까요? 누가 서글픈 우리 삶을 위로해 줄까요?
돌아보면 누구 하나 서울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까? 서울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떠돌이인 시대가 아닐까요?
이 넘버의 가사 중에 비 오는 날이면 외롭고 쓸쓸한 마음, 우산 하나 받쳐들고 또 하루를 살아가요. 비 오는 날이면 떠나고 싶은 마음, 우산 하나로 가리고 또 하루를 살아내요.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듯 하네요. 이렇게 비 오는 날이면을 끝으로 1막이 막을 내리고 2막이 시작이 됩니다. 나영이와 동료 여직원. 이들은 제일서점에서 부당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속상하니까 뭐가 생각나죠? 네, 술이 한 잔 생각이 나겠죠? 그렇게 한 잔, 두 잔 술을 마시게 돼요. 술이 나영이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달래주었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면서 나영이가 노래를 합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멀기도 멀다고 말이에요. 이 넘버가 바로 한 걸음, 두 걸음인데요. 아쉽게도 이 곡은 영상이 없어요. 대신에 유튜버들이 커버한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들을 아래에다가 링크로 달아놓을 테니까 강의가 끝나면 클릭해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짠해지는 아주 절절한 넘버랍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고 노래하는 나영이를 보니 마음이 아파옵니다. 집 앞에서 희정 엄마와 주인 할매가 빨래를 하고 있는데요. 집으로 돌아온 나영이가 뭔가 이상하죠? 울음을 터트리는 나영이. 희정 엄마와 주인 할매는 이런 나영이에게 위로를 건넵니다. 이 위로의 넘버가 슬플 땐 빨래를 해입니다. 우리 함께 감상해 봅시다.
꾹꾹 눌러.
꼭꼭 밟아버리고.
아이고, 그래도 날이 북해갖고 오늘 빨래하기가 좋아.
응, 응.
이제 추워진다는데 큰일 났어.
괜찮아.
오늘 쉬는 날이요?
예.
밥은 먹고 댕기는 거요?
예. 나영이, 어디 아파? 응?
할머니, 얘 왜 이래?
여봐, 샥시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왜 이러냐?
여봐, 샥시야!
응?
왜 그래? 정신 차려!
이거 왜? 응?
아니, 뭔 일이야, 저거.
뭔 일이야? 응? 따영아. 왜 이래?
저거, 이거, 뜨신 물 좀 마셔봐, 정신 차리게.
야,
뭔 일이야? 여봐, 샥시 왜 그래?
이거 마셔봐, 좀.
응?
응?
왜 그래? 정신 차려.
이거 하나 좀만 마셔.
이거 마셔봐, 정신 차리게.
싫어?
마셔봐.
아직 술 없네. 아니, 너 뭔데 이렇게 울어? 어?
아이고,
뭐야, 너?
여봐.
너 혹시 애 뗐냐?
아이고, 좀 뭐랄까, 뭐로! 내배도 말하고 싶으면 오거지. 내가, 샥시, 지금 힘들면은 우리 방 안에 못 가서 등 좀 지지고 한숨 빼자. 지금 여 보일러 키면 한참 있어야 되잖여.
너, 얼른, 할머니, 얼른.
어느 데리고 들어와. 저거, 아이, 왜 그래? 어느 데리고 들어와.
이거 왜 이렇게 울어?
어느, 있나.
일어나. 너 왜 이렇게 울어?
아이고, 왜 그래?
어?
저 잠깐만, 저거. 큰일 났네.
해봐. 야, 야, 야.
아이고, 뭐야, 어느 데리고 들어와.
고맙습니다.
울고 싶으면은 울어야지. 여자 혼자 살기 참말로 힘든 세상이요. 울고 싶을 때 울기라도 해야지. 그래.
너 왜 그래?
왜 그래.
뭐.
아이고, 뭔 일이야.
어? 나영아.
여봐.
왜, 뭔 일 있었어? 어?
어제요, 사장이 멀쩡하게 일하고 있는 선배 언니를 잘라서요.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그랬더니 책 팔던 절더러 파주에 있는 창고 가서 책 먼지나 털래요. 오늘 가서 싫다 그랬더니요. 저보고 그냥 관두래요.
뭐 그딴 새끼가 다 있냐?
아이고.
야, 나영아. 야, 울지도 마.
아이고, 내가.
야, 야, 야. 됐어, 됐어.
야, 안 거죠 아니야. 이게 내가.
아이고, 야, 참. 나는 15살에 공장생활 시작했어. 그 3교대도 아니고 2교대로 돌리는 공장에서 매일 밤 코피 솟아가면서 일했어야. 하여튼간 윗대가리 들 것 같아. 그 마음대로 휘두르는 건 그냥 얘나 지금이나 그냥 똑같네, 이연병을 하고. 야, 너 그래도 그만 울고 힘을 내야. 너 내일 다시 따지러 간다?
그래요.
그만해.
그만해.
울지도 마, 응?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네 눈물도 마를 거야. 자, 힘을 내. 응?
서러워, 서러웠어.
난 말이요, 이렇게 울고 싶을 때는 빨래를요. 풍 맞아 누운 영감 똥기저귀 빨았을 때도, 이거 마흔이 다 된 딸년 똥기저귀를 빨 때도 생각을 하면은 속에서 한숨이 푹 하고 나오지만 그래도 요 빨래를 하다 보면은 그냥 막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에라이 똥바가지를 뒤집어 써도 시원치 않을 것들아! 그래도 말이요, 많이 울지는 마. 이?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네 눈물도 마를 거야. 자, 힘을 내.
억울하고요. <laughs> 화가 막 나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슬픔도 억울함도 같이 녹여서 빠는 거야. 손으로 문지르고
발로 밟다 보면
힘이 생기지. 깨끗해지고 잘 말라 기분 좋은 나를 걸치고 하고 싶은 말 다시 한번 하는 거야.
월급은 쥐꼬리 자판기 커피만 뽑았죠. 야간 대학 다니다 그만둔 지 오래 정신없이 흘러간 20대 뭘 하고 살았는지 뭘 위해 살았는지 난 모르겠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를 만큼 슬플 때 난 빨래를 해. 둘이 기저귀 빨 때,
혹시 양말 빨 때,
내 인생이 요것밖에 안 되나 싶지만 사랑이 남아있는 너를 돌아보지. 살아갈 힘이 남아있는 우리 돌아보지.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깨끗해지고 잘 말라서 기분 좋은 날을 펼치고 하고 싶은 일 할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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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돈도 많이 벌고 사랑도 많이 할 거다.
나는 건강하게 오래 살 거야.
나는 지치지 않을 거야.
자, 힘을 내.
자, 힘을 내.
자, 힘을 내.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인생도 바람에 맡기는 거야. 시간이 흘러 흘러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슬픈 내 눈물도 마를 거야. 네, 왜 이 뮤지컬의 제목이 빨래인지 이해가 되고 그 빨래가 특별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넘버 자체는 리드미컬한데도 불구하고 감동이 오는 넘버예요. 그 어떤 위로보다 더욱 위로가 되는 넘버죠. 네, 뮤지컬 빨래. 좋은 넘버가 너무너무 많아서 평소보다 많은 넘버를 저희 감상해 보았습니다. 어르신들께서 혹시 기회가 된다면 이 뮤지컬 빨래 공연할 때 보러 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뮤지컬 빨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